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클로니클. 자, 저번에 이어서 바로 갑니다. 자, 여기 이렇게 신비가 또 쌓였죠. 신비 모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는 게임이에요. 무조건 뽑아주시면 됩니다. 빨리빨리 뽑는 게 이득이에요. 왜냐면 이런 녀석들 다 나중에 스킬작을 빨리 해줘야 되기 때문이죠. 스킬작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캐릭터가 강해지려면 skill up을 무조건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러다가 얻어 걸리는 거예요. 얻어 걸리는 거죠. 이렇게 전설도 받을 수가 있고요. 와우, 신비 뽑는데 암가루다가 나와버리고. 자, 암가루다 말고 빛가루다를 좀 주지. 자, 계속 계속 뽑아봅니다. 이러다가 번개치거나 5성 뜨거나 그러면 또 기분이 좋거든요. 기분이 막 날아다녀요. 전설도 저렇게 계속 뽑아주다 보면 언젠간 또 초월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렇게 5성에 목을 안 매도 되는 이유가 조각이 많잖아요. 이 게임은 5성 조각을 많이 줘요. 수급을 많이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5성을 구하려고 하면 계속 꾸준히만 하면 5성을 뽑을 수가 있다. 그리고 이렇게 보너스로 또 전설을 주잖아요. 그걸 이렇게 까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이렇게 보라색으로 변해버리고 5성을 먹을 수가 있죠.
잠든다. 영원히 깨지 않을 것처럼.
응? 응? 아니, 미친. 이것은 바로 에? 암속성 5성. 아니, 비담 5성이잖아요. <laughs> 아니, 실프가 5성이야. 와, 아니 우리 길드의 신이암님도 비담 5성을 드셨는데 이프리트를 드셨거든요. 와, 너무 부럽다 그랬는데 저도 5성을 먹었는데, 와, 이럴수가. 실프네. 실프가 왜 5성이야 이 녀석들아. 실프들 다 5성입니다. 지금 마검도 다 5성이잖아요. 뭐 조커도 5성인데요 뭐. 그죠? 와, 근데 뭐 비담이니까, 비담이니까 너무 좋네요. 아주 뿌듯하게 스타트를 했네요. 자, 이렇게 꾸준하게 점심시간, 저녁시간에도 보상이 꾸준하게 이렇게 들어옵니다. 지금 반복 퀘스트를 하고 있는데 반복을 해 업데이트가 되면서 보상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조각도 먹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지의 주문서를 이렇게 줍니다. 근데 이 게임이 갓게임인 이유가 있죠. 미지를 모으면, 모을 필요가 없죠. 미지를 뽑으면, 아니 미지에서 비담을 줘버리는 그런 게임입니다.
미지 뽑다가 빛가루다나 이런 것도 먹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삼성이 끝이 아니에요. 미지 뽑다 4성 나옵니다. 확률이 낮지만 4성도 줘요. 정말 말이 안 나오는 그런 갓게임입니다. 이렇게 번개 쳤죠. 저렇게 노란 줄기가 있으면 4성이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자, 미지 뽑다가 이런 것도 나와버리죠. 아, 정말. 그리고 또 대박인 게, 제일 대박인 건 그거 아닐까요? 미지에서 비담이 나온다. 아, 뭐 이런 갓게임이 있나요? 정말 대단합니다. 제가 서머너즈워를 계속 하고 있지만 서머너즈워를 하면서 느낀 건데 비담의 값어치가 정말 말도 안 되거든요. 주문서 한 장의 값어치가. 근데 이건 뭐 미지 뽑다가 비담을 줘버리니 뭐 말 다 했죠. 이렇게 암속성 저렇게 2성짜리도 나오고요. 확실히 비담은 이뻐요. 쓸모도 많고요. 자, 언젠간 미지에서 빛가루다를 먹는 그날까지 저도 열심히 한번 또 해봐야겠죠. 자, 반복 퀘스트를 하면 이렇게 미지가 쌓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계속 뽑기를 해서 여러가지 파밍을 좀 할 수가 있겠죠. 조각 같은 것도, 가루다 같은 것도 많이 나오고요. 자, 그리고 시험의 탑입니다. 시험의 탑 지금 노멀은 거의 한 200층 다 깼어요. 이제 마무리하고 있고요. 하드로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보너스방, 보물방이라고 하죠.
조건을 확인해주세요.
보물방 꾸준하게 이것도 하셔서 돌아주셔가지고 잊지 마시고 돌아주셔가지고 조건을 달성하면 돈도 많이 주고요.
오늘은 더 이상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스페셜방이 있잖아요. 여기서 주문서 조각이나 주문서 같은 것들도 나옵니다. 이것도 하루에 두 번밖에 못하는 거라 스페셜방은 무조건 좀 채워서 해주시면 재화가 좀 더 쌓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험의 탑 돌면 주화를 주잖아요. 메달을 줍니다. 이걸 모아서 지금 9만 점 모았는데 저는 순백질주마를 살 겁니다. 순백질주마를 살 거예요. 원래 살 수 있었던 건데 실수를 했죠. 조커 조각을 사버리는 바람에 실수를 해서 못 샀습니다.
오늘은 더 이상 할 수 없습니다.
시탑을 하면 또 이거를 탑의 힘을 찍을 수가 있기 때문에 탑의 힘을 찍으면 이렇게 효과가 늘어납니다. 쭉 찔끔찔끔씩이지만 이렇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캐릭터가 강해질 수 있겠죠. 이거 뭐 티끌모아 태산입니다. 꾸준하게 하시면 계속 쌓이는 것 같아요. 게임을 오래 하시면 오래 하실수록 더 이득이지 않을까요? 이게 나중에는 명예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레나도 정말 편해졌습니다. 이거 고쳤거든요. 빠른 전투. 전투력 차이가 좀 나면 빠른 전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별로 안 나면, 별로 안 나는 게 아니고 완전 지겠는데, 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방어를 이렇게 저도 마찬가지 저렇게 세워놨거든요. 그럴 경우 빠른 전투를 눌러주시면 와우, 이렇게 빨리빨리 돌 수가 있습니다. 메달 모으기 정말 쉽겠죠? 얼마 차이 안 나면 안 돼요. 하지만 차이가 좀 나게 설정이 돼 있으면 빨리빨리 끝낼 수가 있다. 으아, 정말 갓게임이다. 그리고 30분마다 저는 지금 되거든요. 리스트 이렇게 하셔서 방어를 세워놓으신 분들은 쳐들어가지 말고 시간 낭비입니다. 굳이 뭐 그런 분들 해줄 필요가 없죠. 자, 그리고 드디어 전장이 바뀌었습니다. 전장이 바뀌었어요. 여기서 이제 우리는 천공석을 수급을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원래도 되긴 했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갖고 안 했거든요. 너무 때려가지고 계속 쌓아놓은 거 계속 털리니까 너무 못해먹겠더라고요. 시작하면 중앙으로 달립니다. 와, 말이 끝나버렸네. 탈 것이 끝나는 걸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못해가지고 지금 걸어가고 뛰어가고 있습니다. 말도 안 돼. 자, 맵 중앙에 보시면 큰 보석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다 달라붙어요. 다 달라붙어서 이제 채광을 하시면 됩니다. 아, 탈 것 이거 계산을 잘 했어야 되는데 실수를 해버렸죠. 자, 이렇게 계속 해줍니다. 계속 그냥 이거 다 캘 때까지 가만히 있으시면 됩니다. 지금 보면 전부 다 싸움 안 하고요. 초반에는 이거부터 하거든요. 대충 한 3000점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여기서만. 근데 이 큰 수정이 리젠이 돼요. 5분 정도 남았을 때. 이게 다 캐면 없어졌다가 다시 한번 생깁니다. 후반에. 이게 총 10분짜리잖아요. 전장이. 그때 해주시면 대략 그래도 꽤 됩니다. 근데 이렇게 공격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불사제를 데리고 무적을 한번 치면서 맞았을 때 도망을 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걸 어디서 바꾸냐? 3570점. 이렇게 지도 맵상에 보시면 보따리 같이 생긴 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얗게 테두리가 돼 있죠? 여길 들어오시면 원래 이게 20초짜리였는데 하다가 뒤졌거든요, 맨날. 근데 짜잔, 10초로 바뀌었습니다. 잠깐만 버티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천공석으로 환원이 됩니다. 우리 나갈 때 챙겨서 나갈 수가 있어요. 이게 무시를 못하는 게 이게 10분짜리 열심히 도시면 제가 지금 탈 것이 없어서 별로 못 캐는데 도망도 빨리빨리 다녀야 되고 이게 머리 위에 지금 점수가 없으니까 보시면 이렇게 꽤 됩니다. 꽤 돼요.
자, 이렇게 싸움 하시는 분들은 많이 먹겠지만 전 싸움 안 해도 5,000점은 먹었죠. 꽤 많이 먹었습니다. 자, 말까지 있었으면 대략 한 7,000점? 그 정도 먹는 것 같아요. 근데 하루에 두 판 돌면 거의 14,000점의 천공석을 먹는 거니까 재화가 은근히 많이 쌓이겠죠? 자, 아레나 상점에 가서 말을 그냥 빌리겠습니다. 15만원 주고 사기에는, 3일짜리를 15만원 주고 써봤는데, 와, 15만원? 안 돼요, 안 돼. 이 게임은 골드가 수급이 정말 안 됩니다, 지금. 골드를 정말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거 메달로 그냥 2,000원 주고 그냥 3일 쓰고요. 시탑 끝나면 저거 10만 점 모아갖고 그냥 말 사야겠습니다. 이것도 좋아요. 자, 그리고 원정에서 하루에 3번 돌 수 있는데 제가 지금 1단계밖에 못 돌거든요. 1920점을 3번 먹는 거예요. 그럼 대략 한 6,000점이 좀 안 되는데 전장을 아까 가서 조금만 하시면 대충 6,000점? 7,000점 먹는다고 했죠. 그럼 하루에 전장을 2번 가니까 그것까지 하면 꽤 쌓일 겁니다. 이제서야 천공석을 좀 수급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원정도 열심히 해야겠죠. 자, 지금 보시면 지금 말을 사니까 좀 도망다니면서 이것저것 왔다 갔다 하면서 했더니 역시나 7225점, 거의 꼴찌지만 이 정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괜찮게 수급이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부족한 천공석이 이제 조금 주머니가 좀 두둑해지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룬강하는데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자, 그리고 계정 레벨을 올려줘야 이렇게 보상을 좀 받을 수가 있는데, 계정 레벨은 우리의 소환수들 레벨업을 시키면 경험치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 마리를 해주시면 빨리빨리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험치 물약이 많이 필요하겠죠? 경험치 물약을 많이 많이 써서 애들을 올려주시면 경험치 레벨업을 해서 계정 레벨업까지, 그래서 보상도 받으시고, 계정 레벨업을 하면 전투력이 많이 올라가니까요. 이런 식으로 꼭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자, 계정 레벨 달성하면 여기 밑에 있는 달성 보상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계정 스킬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 지금 좀 잡다하게 찍었거든요. 처음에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나중에 다시 초기화해서 찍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찍을 수가 있어요.
저는 지금 생각을 잘못한 게 공격력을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아, 이거 아닌데? 보니까 스킬 쿨 타임이 있는데 스킬 쿨 타임을 찍어야 되는데 잘못 찍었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찍고 있습니다. 나중에 다시 초기화해야 돼요. 초기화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초기화는 여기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수정이 1000개가 들어간다는 거. 와우. 1000개. 그러니까 최대한 늦게 찍으세요. 최대한. 나중에 공략 좀 나오면 그때 보시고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캐릭터에 맞게끔 찍으셔야 되니까. 마법사들 같은 경우는 공격력을 세팅하셔야 되고 소환수들한테 세팅 안 하더라고요. 그런 세팅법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셔야 됩니다. 캐릭터마다 틀려요. 자, 역시나 1일 과제와 주간 과제 꾸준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룬강화는 당연히 룬강화 하라고 하니까 룬강화 하시면 되고요. 룬은 절대로 삼성 룬을 파시면 안 됩니다. 2번, 4번, 6번은. 왜냐하면 삼성 룬 같은 경우는 고정온 말고요. 퍼센트는 강화를 15강 하는데 천공석 안 들어가고요. 30%입니다. 30%. 근데 우리 지금 5성짜리 룬을 강화하는데 5성짜리 룬 같은 경우는 12강 해도 32%거든요. 얼마 차이가 안 나요. 장비 강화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씩만 해주시면 됩니다. 1캔데 뭐 어떡해요. 무조건 하셔야 되니까. 자, 가공 같은 경우는 하나만 제작하셔도 됩니다. 그냥 기본적인 거. 그러면 그냥 클리어예요. 너무 쉽죠? 다 챙겨주면 됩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